화해한 게 아니었어? 미국과 중국이 다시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지난달 관세 협상에서 제네바 합의를 이뤘지만 서로 상대방이 합의를 어겼다며 비난하고 나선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합의를 전적으로 위반했다고 주장했고, 중국은 오히려 미국이 AI 칩 수출 통제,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판매 중단 등 새로운 차별적 제한 조치를 내놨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미국 재무장관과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전화통화를 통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 백악관 비서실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톱다운식 협상 방식이 시진핑 주석에게는 통하지 않을 것이라며 양측의 협상 스타일 차이가 최대 걸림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중 정상 간 통화 가능성에 뉴욕 증시는 엠세븐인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알파벳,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주가가 대부분 상승 마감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메타는 AI 광고 도구 출시 소식에 주가가 크게 올랐죠. 과연 미중 갈등은 봉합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까요?